어디 갔지? 어, 있구나. 안녕. 채집해 주세요. 네. 이렇게 주변에 무덤이 있고 조금 여기는 숲이 있잖아요. 관리가 좀 덜 됐잖아요. 예, 요런데 이제 여치가 아주 생활하기 아주 좋은 곳이죠. 일단 갈색 여치는 봤어요. 근데 음, 긴날개 여치나 여치는 아직 못 봤습니다. 이렇게 갈색여치. 자, 갈색여치 보이나요? 네. 사월 십팔 일 갈색여치 모습입니다. 아, 이쁘다. 갈색 여치도 애기 때는 이뻐요. 이렇게 가버렸네. 갈색 여치입니다. 자, 양파 먹어. 옳지. 자, 얘가 목이 상당히 말랐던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양파거든요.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예. 이렇게 양파만 그냥 넣어주면 돼요, 얘네들은. 예. 그리고 중요한 게 있다, 맞아. 어, 창가에 두세요. 햇빛이 잘 보이는데. 다만 환기도 잘 돼야 됩니다. 창가에 두고서 환기가 안 되면 안에서 쪄 죽어요. 온도가 높아져서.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, 어, 환기가 잘 되는 뚜껑을, 예, 자, 세팅을 해 보겠습니다. 그냥 이렇게 이런, 예, 적당한 크기의 통에다가 이렇게 넣고, 예, 그 다음에 이런 환기가 잘 되는 통 닫아서, 예, 창가에 두면 됩니다. 자, 여러분들도, 어, 갈색여치 사육에 도전해 보세요.